국가무형문화재 제백칠 호 누비장 이수자 최재희입니다. 음, 작은 소품하고 어, 옷들을 저기 제가 작업한 옷들을 거, 준비를 했었는데 전시를 세 번을 작품을 교체를 하려고 그래요. 그래서 처음에는 음, 저희가 어, 대작으로서 만들어졌던 중치막이랑 이불 같은 거, 그 다음에 어른들 옷, 기준이 어른들 옷이고요. 두 번째는 어린이 옷을 하려고 그래요. 그런데 지금 어린이 옷은 어, 뭐 애기들 오방장 두루마기, 뭐 저기 동다리 저고리, 뭐 애기들 치마 저고리 그런 것들 중심으로, 그다음에 아주 어, 유아들의 그 베넷 저고리나 그런 옷들 중심으로 전시를 하려고 예정을 하고 있고요. 세 번째는 제가 어, 어, 한국문화재재단에서 어, 디자인 협업사, 그러니까 서양 디자인 작업하신 분들하고 협업했던 작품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작품들이랑 그다음에 요즘 주변에서 입을 수 있는 뭐 조끼 같은 거, 그런 옷들을 중심으로 어, 마지막은 채우려고 지금 예상하고 있습니다. 작품 활동은 지금같이 그냥 꾸준히 하는 게 목표인데, 하, 이거에 지금 작업을 하면서 항상 고민이, 음, 이제 전통적인 그 작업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이게 경제적으로 상황이 이어지질 않아서 어떤 때는 재료 구입할 때 <laughs> 어려움을 가끔 느낄 때가 있어서 이거를 좀 바꿔볼까 해서 문화재재단 그 저기 어, 디자인 협업사업에 이런 작업도 해보고, 그다음에 여기 보이는 것 같이 이런 소품도 제작을 해보는데, 소품 제작을 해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은지 <laughs> 그래도 이런 거를 만드는 걸로 재미를 느끼고, 그리고 너무 좋아요. 작업하는 그런 예쁘고.